이 집에 살아주시면 매달 30만원 드립니다. 널찍한 마당과 텃밭 공간이 있죠. 진입 도로의 폭은 3m 정도 되고요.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러한 탁 트인 전망이 나옵니다. 2차선 도로에서는 600m 정도 이동했고요. 대지는 약 143평, 건물은 주택 약 22평과 옆쪽으로 허름한 주택 약 12평, 그리고 축사 약 10평이 있고요. 주택의 내부 구조는 방 2개와 주방 겸 거실, 화장실 하나가 있습니다. 사진으로 보더라도 내부는 올수리가 되어서 깔끔해 보이죠? 보증금 100에 월세 30만원에 임대하는 귀농인 보금자리 주택인데요. 매달 내는 월세 30만원은 지자체에서 100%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보증금 100만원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합니다. 드론으로 주변 환경을 보면 나지막한 임야와 농경지, 농가주택들이 주를 이루는 순수 시골 지역이고요. 이 집에 관심 있는 분은 설명란 또는 풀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경북 문경시입니다. 용량 걱정 없이 저장할 곳 없나?
아빠, 테라박스 써봐.
테라박스는 국제 보안 인증을 받아 소중한 데이터를 보호합니다. 또 다른 혜택은 아래 교환코드로 1024기가 저장 공간을 무료로 더 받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테라박스를 다운로드 받아 혜택을 받아보세요.